모집단이 모평균이 M이고 뭐 이런 집단이다라고 합니다. 거기에서 표본의 크기가 엔 원 개의 표본을 xbar, ybar 엔 원을 하면 뭐라고 표현할까? 그냥 이대로 갑시다. 그럼 얘는 x바의 이런 분포를 띌 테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음, 표본을 몇 개를 뽑든지 간에 x바는 뭐랑 같다? 모평균 M이랑 같고 y바도 모평균 M이랑 같다. 얘는 뭐 이렇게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. 맞죠? 그러면 기역은 맞는 말이 되고, 니은 한번 봅시다. 그럴 때 x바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, 얘의 확률 밀도 함수를 에프엑스다 라고 이렇게 하고 얘를 지엑스다 이렇게 하면, 자, 엔투가 크답니다. 엔원보다 엔투 커요. 그럼 여기 분모가 크지? 얘가 큰 거잖아. 그럼 전체 분산은 어떻게 될 것 같아? 얘가 작아지는 거잖아. 상대적으로 얘는 분산이 얘 큰 거죠. 위아래만 비교를 하면. 그럼 예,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에프엑스 그림을 그리면 둘은 평균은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프가 중간에를 평균이라고 보면 얘는 분산이 크면 흩어졌다는 이야기잖아. 흩어지면 얘는 좀 낮은 형태로 이런 그래프겠죠. 에프엑스가. 그 다음에 얘는 상대적으로 분산이 작아요. 흩어짐이 작습니다. 평균 주변에 모여 있겠죠. 그러면 지엑스를 그려보면 지엑스는 평균 주변에 모여있는 이런 형태가 되고, 이 전체 적분값은 항상 확률이니까 얘는 일로 같잖아. 맞죠? 그러면 전체 면적이 같은데 모여있고 흩어져 있으니까 얘가 당연히 더 큰 최대값을 가지겠죠.
이해됩니까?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지엑스 최대가 크다 이 말이 틀린 말이 돼요. 지엑스 최대값이 더 커야 됩니다. 왜냐하면 분산이 작기 때문에. 니은은 이 그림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는 이해됐죠? 그 다음에 이제 디귿으로 가볼게요. 어, 평균보다 오른쪽에 있는 에이비에 대해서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M부터 X bar A, 그 다음에 M에서부터 B이면 음, 자, 이 그림에 맞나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 그림에 맞, 맞는지 안 맞는지. 자, 여기가 M이 되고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이런 정도로 이 그림에다가 한번 터치를 해봅시다. X가 A까지, X가 A까지인 이 부분에 대한 확률 또는 넓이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B까지 이 확률 넓이랑 같대요. 그럼 이 그림은 현재로서는 성립 안 하겠죠. 그렇지 않나? 왜냐하면 여기까지만 잘라도 어때? 얘가 더 중간에 몰려 있으니까 면적이 커서 확률이 크겠죠. 그러면 이게 같아질라 그러면 이런 그림이 아니라면 어떤 형태가 돼야 될까? 반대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반대 그림이 돼야지만 성립할 것 같아요. 얘가 좀 이렇게 올라가 있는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좀 낮은 형태가 되어서 낮은 형태가 되면 평균에서부터 평균에서부터 작은 A까지의 이 면적이랑 얘는 좀 평평하니까 큰 여기까지 B까지 면적이 같을 수가 있겠죠. 확률이. 맞잖아. 그러면 B까지랑 A까지랑 이 면적이 같다라고 하니까 얘는 분산이 어떻게? 몰려 있으니까 분산이 작고 얘는 분산이 크다가 되는 거죠. 그럼 분산이 표현해 보게 되니까 분산은 엔 원분의 시그마 제곱, 그 다음에 얘는 엔 투분의 시그마 제곱인데 분산이 작으려면 분모가 커야 되고 얘는 분모가 작아야 되겠죠. 그래서 디귿은 결과론적으로 엔 원이 더 커야 됩니다. 엔 투보다. 그런데 여기에서 엔 원이 작다 했으니까 디귿은 틀린 말이다 이렇게. 그래서 기역만 맞는 말이다.